안녕하세요. 이은경입니다. 우리 친구들 글쓰기 싫어하죠? 혹은 힘들어하죠? 잘 쓰는 친구들도요. 한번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 글쓰기는요, 일단 가장 귀찮아요. 공부 중에. 책은 어느 정도 수동적이고 편해요. 읽는 거는. 그래서 좀 만사 귀찮은 친구들도 책, 특히 만화책 같은 거는 그냥 공부라고 느끼지 않고 이렇게 읽는 편인데요. 글은 굉장히 능동적인 활동이에요. 가장 적극적인 활동이죠. 나의 모든 걸 가지고 아웃풋을 만들어내는데요. 글쓰기는 읽는 것과 마찬가지로 습관이 되면 어렵지가 않은데요. 요 습관을 만드는 걸 어머님들이 하셔야 돼요. 학교에서 만들 수가 없어요. 학원에서 만들 수가 없어요. 학교에서는요, 글쓰기 말고도 할 게 너무너무 많고요. 정말 다양한 일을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네. 교실에서 하루 모습을 이렇게 뭐뭐뭐뭐 하는지 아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그 정도로 다양하고요. 글쓰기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아침 활동 시간 혹은 국어 시간에 잠깐, 이나마도 굉장히 짧은 시간이에요. 글쓰기 습관은 집에서 들이셔야 되고요. 학원도 못 들이는 이유가 글쓰기 학원 매일 가는 친구 있나요? 논술, 독서 논술 하는 친구들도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갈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가서 쓰고 오는 거는요, 습관이 아니잖아요. 그냥 가서 강의를 듣고, 한번 해보는 거죠. 그거는 습관을 붙이시라는 거예요. 습관을 붙이면요, 글쓰기만큼, 어떤 뿌듯하고 성취감을 많이 느낄 수 있는 활동이 또 없습니다. 독서는요, 사실 기록이 남지 않잖아요. 내가 읽긴 읽었어요. 근데 읽고 나기 전과 후가 나는 달라졌지만 이 책은 변함이 없어요. 내가 형광펜을 막 긋지 않는 한은 책은 그냥 읽기 전과 모습이 똑같은데요. 글쓰기는 성취감을 가장 강하게 느낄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들의 그런 자존감을 올릴 수 있는, 자신감을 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도구거든요. 그래서 글쓰기를 아이들 자신감을 붙이는데 좀 활용을 해보세요. 그리고 글은 잘 쓰면 무조건 좋아요. 무조건. 네. 지금 글 못 써도 되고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글쓰기 잘하면요, 그냥 평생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글쓰기를 할 때 우리 어머님들 집에서 습관 잡으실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요거 잘못됐으니까 잘하세요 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제 영상을 보시고 자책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요. 제가 되게 조심스러운데요. 자책을 하기 시작을 하면요, 저는 살 수가 없어요. 네. 나중에 자세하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책을 해야 되는 상황은 제가 가장 심한 사람인데요. 자책은 하지 않기로 그냥 결심했어요. 이 정도면 잘 살고 있다라고 결심을 했어요. 제 스스로 다짐을 했어요.
글쓰기를 싫어하는 아이 중에 어떤 경험이 많냐면요. 띄어쓰기랑 맞춤법 때문에 지적을 받는 친구들, 그 다음에 양이 적어서 적은 것 때문에 지적받은 친구들, 글을 썼는데 글씨가 삐뚤삐뚤하다고 지적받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네. 지적해 보신 적 있으시죠? 네. 없는 엄마가 없죠. 우리는 자식 잘 되라고 그렇게 알려주는 건데 우리가 다른 옆집 애면은 그렇게 지적을 하나요? 안 하죠. 다 우리 아이이기 때문에 하는 건데요. 그 모든 것들이 아이에게는 실패 경험인 거예요. 우리가 정말 아이에게 주고 싶었던 건 성취감과 자신감이고요. 높은 어떤 학업 수준, 그리고 학교에서의 자신감, 이런 것들을 주고 싶어서 맞춤법 틀리면 어디 가서 창피할까봐, 부끄러울까봐 그거 좀 잘 해주려고 지적을 한 건데 그게 아이한테는 이제 나쁜 기억이 되는 거예요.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저는 안타깝더라고요. 그럼 맞춤법 띄어쓰기 틀린 거 그냥 두고 보나요? 네, 그냥 두고 보세요. 네, <laughs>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생각을 어떻게 다르게 하셔야 되냐면요. 그걸 내가 지적을 하면 일시적으로 내 그게 수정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아이는 계속 글을 쓸 때마다 지적을 받는 거예요. 엄마도 피곤해요. 아이 그래서 띄어쓰기 틀린 것만 찾아야 되고요. 그거 띄어쓰기 사실 되게 헷갈리잖아요. 저는 글을 쓰는 사람이지만 저도 헷갈립니다. 그래서 제가 띄어쓰기 맞춤법 잘못한 거 출판사에서 고쳐주실 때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냥 좀 그럭저럭 잘 살고 있잖아요. 저도 보고 용기 내셨으면 좋겠고요. 글쎄 저희 아이 예를 든다는 게 저로서는 되게 큰 용기를 필요로 하는 건데요. 저희 둘째 아이는 이제 아시다시피 지능이 낮잖아요. 지능이 70 정도예요. 70이 되지 않는데 그 아이가 지금 4학년, 한국 나이로 4학년인데요. 맞춤법이 완벽해요. 저는 지적을 한 적이 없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책을 많이 읽는 거예요. 제가 책의 바다에 빠뜨린 경험 말씀드렸죠. 책을 읽으면서 스스로 교정해 나가더라고요. 책을 안 읽었으면 여전했겠죠. 맞춤법이 어마어마하게 틀렸어요. 네, 이거는 이게 정말 암호가 아닐까 싶을 만큼 글을 읽어 나갈 수 없겠다라고 생각될 만큼 맞춤법이랑 띄어쓰기가 하나도 맞지 않았고요. 계속 그랬어요. 근데 저는 그 아이에게 늘 칭찬만 하자라는 결심을 했고요. 아이의 어떤 것도 지적하지 않으려고 정말 저 스스로 허벅지를 찔러가며 노력을 했어요. 그게 그 아이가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버팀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특별한 아이이니까요. 특별하지 않은 아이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능이 70인 아이도 맞춤법을 똑바로 쓴다면 평범한 지능을 가진 혹은 보통보다 높은 지능을 가진 아이들이라면요. 책을 꾸준히 읽어서 책에서 본대로 흉내내고 나도 모르게 책에서 봤기 때문에 아, 스스로 아, 내가 저번에 이렇게 썼는데 이게 아니고 이거였구나라고 교정을 하는 기회가 온단 말이에요. 그걸 하지 않고 자꾸 그 보이는 것들만 지적을 하면요. 이제 아이는 엄마랑 공부를 안 하려고 할 거예요. 아이 입장에서 엄마랑 공부를 하는 게 좋은 게 없잖아요. 늘 잔소리를 받고 늘 지적을 받고 혼나고 열심히 써갔는데 글씨 못 썼다고 뭐라고 하고 열심히 써갔는데 5줄밖에 안 썼다고 뭐라고 해요. 그러면 엄마한테 가는 발걸음이 얼마나 무겁겠어요. 오늘은 엄마가 나한테 또 뭐라고 지적을 할까라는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냥 형광펜 이것만 쓰세요. 이거 연두색인데 이상하게 나오네. 네, 저는 형광펜만 계속 사용을 합니다. 지적을 하려면 빨간 볼펜이 필요하죠. 근데 <laughs> 빨간 볼펜은 생각도 하지 마시고요. 형광펜을 들고 아이가 써온 글에서 잘 썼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에다가 쫙쫙 밑줄을 형광펜으로 긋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했다고 하면서. 근데 아무리 찾아도 잘된 문장이 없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중 제일 긴 문장에다가 치세요. 그러면 아이도 생각을 해요. 아, 문장을 좀 길게 쓰면 잘 쓰는 거구나. 이왕이면 긴 문장을 한 번에 소화하는 것도 저는 좋은 글쓰기 훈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아이가 엄마한테 갖고 오기만 하면 칭찬을 받도록 하셔야 돼요. 일기든 독서록이든 소설을 쓰든 동화를 쓰든 주제 글쓰기, 숙제든 방학 숙제든 학교 숙제든 글을 썼을 때는 무조건 엄마가 칭찬만 해준다라는 생각을 하시고요. 학교에서 이제 맞춤법이나 띄어쓰기 때문에 지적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 혼나지는 않아요. 선생님들께서 일기장을 교정을 해주시거든요. 네, 그러면 그건 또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협업하는 느낌으로 가시면 되는 거고요. 독서로 어쨌든 완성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큰 느낌은 엄마가 꼭 가지고 계셔야 돼요. 절대 조급하면 안 돼요. 조급하시면 안 되고요. 그럼 어른이 돼서도 맞춤법을 못 고친 사람들이 있지 않나요? 네, 어른 중에 맞춤법 틀리는 분들 꽤 되시죠. 그죠? 우리 인스타그램이나 카페 같은데 이렇게 댓글 같은 거 보면 맞춤법 틀리는 엄마들 계세요. 틀리는 엄마인지 아빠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성인들이 있는데요. 네, 책을 많이 안 읽어서 <laughs> 그런 거예요. 책을 많이 읽잖아요. 도저히 맞춤법을 틀리고 싶어도 틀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네, 책 읽어야 되는 거, 책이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정말 구구절절 저는 책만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고요, 아이가 글쓰기를 유난히 싫어해요. 혹은 그중에 힘들어하는 과목이 글쓰기예요. 그러면 글쓰기를 했을 때만 받을 수 있는 특별한 보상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날마다 하는 일에 대해서, 그러니까 쉽게 내가 좋아서 흔쾌히 하는 일에 대해서 보상을 준다고 크게 기쁘지 않잖아요. 난 보상이 없어도 그건 할 거예요. 그쵸? 그런데 정말 어렵게 뭔가 하나를 이루었어요. 정말 나로서도 100이 안 되는 능력을 가지고 정말 90에서 100까지 끌어올려서 어떻게든 완성을 했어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특별한 보상을 주고 싶은 거죠. 받고 싶은 거죠. 엄마인 나도, 성인인 나도 이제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늙어가고 있는 나인데도 그런 보상은 너무나 필요하거든요. 아이들은요, 그거보다 100배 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이들을 생각하실 때 이 아이들을 움직이는 건 칭찬과 보상이다 라고 하는 거를 항상 생각을 하시고요. 잔소리와 지적으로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늘 하셔야 돼요. 아이들은 그런 존재예요. 그렇게 태어났어요. 아이라고 하는 애들은요. <laughs> 어른들은요, 또 혹은 대학교 입시를 앞둔 고등학생들은요, 내적인 동기가 있어요. 내가 내 목표를 꼭 이루어야겠다 라고 하는. 제가 책을 쓸 때, 첫 책을 쓸 때 너무나 힘들게 썼지만 첫 책을 쓸 때 제 남편이 책 내면 내가 명품 사줄게 라고 한 적 없죠. 내가 쓰고 싶어서 썼어요. 되겠냐? 라고 하면서 주변에선 다 반신반의했죠. 그런데 그걸 이루고 싶은 내적 동기가 있는 사람이라면 아무 보상도 필요 없어요. 그냥 목표를 이룬 것 자체가 나의 모든 걸 다 보상을 해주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요, 생각해 보세요. 내적 동기가 있나요? 우리 아이들? 난 열심히 해서 내 꿈을 이룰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자기의 꿈을 향해서 가고 있는 친구들이 얼마나 될까요? 내적 동기가 아직은 없어요. 그래서 바깥에서 동기가 와야 돼요. 아직 어리기 때문에, 아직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공부를, 그럼 내적 동기가 생길 때까지 공부를 안 시키겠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 영상 안 보셔도 된다니까요. <laughs> 내적 동기가 생기기 전까지 외적 동기를 이용해서 외부에서의 보상과 칭찬을 활용해서 습관을 만들어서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큰 틀을 세팅을 해놓고 내적 동기가 생길 때까지 끌고 가보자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가장 큰 외적 동기는 가족에게서, 부모님에게서 올 수밖에 없죠. 그죠? 아이가 글쓰기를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학교에서 큰 칭찬을 받기는 어려워요. 왜냐? 학교에서는 그거 아니어도 많은 걸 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글 잘 쓴다고 해서 그 아이만 눈여겨보시면서 이 아이의 글만 칭찬해주기에는 또 그건 편애냐 뭐냐 약간 이런 논란의 소지가 있단 말이에요. 아무리 선생님이 이 아이를 기특하게 생각하신다 하더라도요, 아이가 글쓰기로 보상을 받긴 어렵습니다. 엄마가 아빠가 특별한 보상을 해주셔야 돼요. 글을 썼을 때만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야 돼요. 어떤 보상을 해줘야 되나요? 그건 부모님이 아셔야 돼요.
집마다 상황이 다 다르죠. 아이마다 다르죠. 내 아이가 가장 갖고 싶은 건 영화를 부모님과 같이 보는 건데, 가족들과 영화를 보는 일인데, 제가 여기서 보상은 지우개로 해주세요 <laughs> 라고 해서 그 말을 듣고 우리 아이에게, 영화를 보고 싶은 아이에게 지우개를 이만큼 사줬어요. 아이가 기뻐할까요? 아니죠. 우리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보상을 항상 고민하셔야 돼요. 우리 아이는 뭘 할 때 가장 기뻐하더라? 그리고 아이한테 물어보세요. 글쓰기를 10편을 쓰면 엄마가 너가 좋아하는 거 하나 해줄게. 보상 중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과자 파티 있더라고요. 저 너무 좋았어요. 글 30편, 독서록 30편, 일기를 30일 동안 연속해서 쓰면 과자 파티 하자. 이렇게. 아이들은 굉장히 디테일하게 좋아해요. <laughs> 그리고 양이 좀 탐탁치 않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요, 10줄 썼으면 좋겠는데 5줄만 자꾸 쓴다. 그러면 5줄 쓰는 애한테 10줄까지 써오라고 막 강요하지 마시고요. 하루에 한 줄씩만 늘리세요. 내일은 6줄, 그 다음날 7줄, 그 다음날 8줄 늘리시고요. 7줄, 8줄 정도 쓰고 있을 때 아이한테 제안을 하는 거예요. 너가 내일 10줄을 쓰면 엄마는 과자 파티를 해주고 싶은데 어때? 쓰기 싫으면 안 써도 돼. 근데 엄마는 과자 파티를 준비하고 싶어. 한번 도전해볼까? 라고 해서요. 3줄 쓰는 애한테 10줄은 너무나 버겁지만 7, 8줄 쓰는 애들이요, 조금만 더 노력하면 10줄 쓸 수 있거든요. 그리고 목표가 있잖아요. 눈에 보이는 목표. 그 목표를 향해서 가게 만드는 거예요. 아이가 욕심내서 의지를 가지고 한번 써보게 하는 거죠. 10개 됐어요. 10줄 썼어요. 10줄 썼죠. 자기도 엄청 기뻐요. 아마 애들이 엄청 기뻐할 거예요. 기뻐하죠? 과자 파티 했죠. 그러고 나면 이제 또 다음 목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예요. 생전 글쓰기 안 한 애들이 독서 논술학원 다닌다고 갑자기 실력이 점프하는 게 아니에요. 글쓰기는 그런 게 아니에요. <laughs> 제가 써봐서 알잖아요. 얼마나, 얼마나 꾸준히 써야만 느는 게 글인지 알잖아요. 근데 썼을 때 얼마나 성취감이 큰지도 알잖아요. 그래서 자꾸 쓴 글은요, 기록이 남잖아요. 내가 쓴 글을 애들이 자기가 쓴 일기장을 놓고 자기가 이렇게 봐요. 자기가 쓴 독서록을 자기가 엄청 흐뭇해하면서 봅니다. 그걸 모으려고 해요. 저는 올해부터 이제 시작한 나름의 저희 아이들이랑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올해 처음으로 시도하기로 했고 아이들이 너무 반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같이 이렇게 해보실 분들 있으면 정보를 좀 공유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드리는데요. 셀프 출판을 하고 싶어요. 아이들 책을요. 아이들이 책을 쓴 게 아니고 글을 썼잖아요. 아이들이 1년 동안 쓴 글을 셀프 출판할 수 있는, 한 권만도 인쇄를 할 수 있는, 책으로 만들 수 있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역시나 정보는 제가 카페에다가 올려놓을게요.
거기다가 어느 정도 일정량의 원고를 올리고 돈을 내면 되고, 돈도 많이 비싸지 않아요. 5만 원 이하예요. 그렇게 하고요. 원하는 부수만큼 찍는 거예요. 책 제목 정하고 표지 사진 내가 좋아하는 거 넣고 해가지고요. 그렇게 책 한 권이 출판이 되는 거예요. 파는 용도는 아니죠. 누가 사겠어요. <laughs> 근데 저희는 어쩌기로 했냐면요. 한 20권 정도씩, 큰 애 20권, 작은 애 20권 정도를 출판을 할 거예요. 해서요. 이거를 새해에 만나는 가족들, 친척들한테 한 권씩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이거 제가 작년에 만든 작품입니다 하고, 그리고 1년을 또 쓰고 또 그 다음에 설날에 또 네, 새로운 책, 올해 나온 책입니다 하면서 정말 작가가 된 기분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그걸 돌려보세요. 그걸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선물을 주면 얼마나 칭찬을 받겠어요. 그쵸? 그럼 뻔히 보이시죠? 막 상상이 되시죠? 이게 그러니까 그걸 기대하는 거예요. 얘들도. 아, 이거를 할아버지한테 드리자마자 할아버지가 어떤 표정과 어떤 말투로 나를 칭찬하실 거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순간이 너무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1년 동안 책을, 그러니까 책이 아니라 글을 열심히 쓰고 있고요. 그 글을 모으고 있어요. 이제 그거를 이렇게 다 모아서 출판, 그 셀프 출판하는 그 모든 과정은 엄마가 해야죠. 누가 해주겠어요. 그죠? 이 과정을 이제 해서 하다 보면 엄마도 또 익숙해지겠죠. 제가 해보고, 네, 요령을 또 알려드릴게요. 근데 정말 강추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요, 이 아웃풋, 결과물을 가지고 아이가 성공 경험을 쌓아가도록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성취감, 나는 했다, 할 수 있다, 난 더 잘하고 싶다, 더 잘할 거다, 분명히 더 잘할 거라고 믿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 내 자신에 대한 믿음을 키워가게 해주세요. 그게 글쓰기의 가장 큰 좋은 점. 네, 글쓰기를 싫어하던 아이들이 글쓰기를 통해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절대 성급하게 가면 안 되고요. 하나씩 하나씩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뵐게요.